안녕하십니까, 성공하다입니다. 오늘 새벽 다우와 나스닥은 상승 마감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낮에 종합과 코스닥은 하락했습니다. 그것도 많이. 이 와중에도 저는 네 가지 종목을 가져왔습니다. 리드코프, 화천기계, DB손해보험, 피제이전자 이렇게 네 종류입니다. 그 선, 선정 기준은 일단 음, 이평선 오일선이 이십일선을 뚫고 올라가는 골든크로스를 일단 음, 그 기준으로 삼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장 전체가 하락하는 가운데에도 예, 상승해서 예, 골든크로스를 만든 종목 네 가지를 선정했습니다. 우선 그 짧은 차트를 보시면 예, 그 네 가지 종목이 모두 다 보합권입니다. 그리고 음, 일봉들도 아니 거래량들도 뭐 특별한 패턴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어, 이렇게 짧은 차트 분석 마치고 긴 차트 분석으로 넘어갑니다. 긴 차트 우선 리드코프부터 봅니다. 그리고 어, 파라볼릭사, 파라볼릭사를 그 보조하는 보완하는 에이디엑스와 디엠아이도 함께 봅니다. 분석하면 리드코프는 현재 강세장입니다. 하지만 파라볼릭사 얘기고요. 여기에 전반적인 흐름을 합치면 이것은 강보합 정도가 되겠습니다. 강보합입니다. 다음 화천기계. 화천기계는 보합입니다. 보합. 다음 DB손해보험. DB손해보험도 보합 정도가 되겠고요. 피제이전자. 음, 이것은 강세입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리드코프와 피제이전자는 강보합이고 화천기계와 DB손해보험은 그냥 보합 정도가 됩니다. 네, 다음 두 번째 볼린저 밴드입니다. 그리고 거기 엠에이씨디를 더합니다.
첫 번째, 어, 피제이전자가 아니라 리드코프, 리드코프부터 보겠습니다. 예, 이건 강보합이죠. 리드코프 강보합. 화천기계, 화천기계는 예, 그냥 보합 정도가 되겠습니다. 보합. 가장 큰 이유는 엠에이씨디가 우하향했기 때문입니다. 다음 DB손해보험, 이것은 예, 강보합 되겠습니다. 강보합. 그 다음 피제이전자, 이것도 역시 강보합 정도가 되겠습니다. 화천기계만 예, 보합이고요. 나머지 세 종목은 전부 다 강보합입니다. 예, 다음 일목균형표부터 보겠습니다. 일목균형표입니다. 일목균형표 리드코프부터 봅니다. 리드코프, 네, 강세죠. 네, 강세입니다. 근데 강보합입니다. 정확히 얘기하면 강보합. 화천기계 역시 강세이고요. 강세. 강세인데 역시 강보합. 이유는 어, 채널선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리드코프 화천기계는 빼고, 화천기계 넣어야겠네요. 화천, 화, 리드코프 화천기계 모두 강보합입니다. DB손해보험 이거 역시 하락이네요. 약보합, 약보합입니다. 그 다음 피제이전자, 피제이전자 역시 이것은 그 강보합을 보겠습니다. 강보합. 이번에는 반대로 DB손해보험이 약보합이고 나머지 세 종목이 강보합입니다. 네, 이렇게 봤고요. 아, 이런. 제가 왜 그냥 했냐면, 했느냐면 잊어먹었습니다. 하나를.
이걸 잊어버렸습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처음부터. 리드코프 강세 강보합, 화천기계 역시 강보합, DB손해보험, 예, 이거는 약보합, 피제이전자, 음, 역시 이거는 강보합 정도 정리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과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예, 다음 디엠에이입니다. 디엠에이 노란색 선입니다. 좀 굵은 선 상승했죠. 예. 음, 정리하면 피케이전자, 아, 피제이전자, 아, 이건 좀 이따 하고요. 예, 아까, 아까부터 계속 보았던 리드코프가 일선입니다. 리드코프 여기에 디엠에이를 했고요. 여기 하나를 더 합니다. 뭐냐면 엠에프아이 강보합이죠. 네, 강보합입니다. 화천기계 이건 그냥 보합이고요. 이거 하락했다 오르긴 했지만 이 엠에프아이의 차트 시그널은 계속 반복해서 일어났습니다. 즉 이것은 횡보라는 말이죠. 횡보입니다. 고점에서 횡보라는 얘기 더군다나 고점에서 횡보하고 있다는 말이 되겠습니다. 다음 DB손해보험, 네, 이거는 보합입니다. 왜냐하면 디엠에이는 하락하고 있는데 엠에프아이가 상승하고 있죠. 두 유력한 지표가 충돌할 때는 중간값을 그 값으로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것은 충돌하고 있기 때문에 DB손해보험은 예, 보합 정도가 되겠습니다. 피제이전자, 예, 이것도 이것은 보합이라고 해야 될지 강보합이라고 해야 될지 망설이긴 하지만 어, 삼 일 거래일 동안의 움직임을 보면 강보합입니다. 그래서 강보합 정도로 정리하겠습니다. 예, 다음은 예, 삼성전환도와 엠에이씨디입니다.
삼선전환도 우선 리드코프부터 봅니다. 상승했죠? 그런데 리드코프 엠에이씨디도 우상향입니다. 그래서 강세입니다. 리드코프 강보합. 이렇게 리드코프는 예, 강세이고요. 다음 화천기계. 화천기계는 엠에이씨디는 하락했는데 어, 화천기계 삼선전환도 올랐습니다. 따라서 이것도 보합인데요. 네, 보합입니다. 다음 DB손해보험, 이건 하락했죠. 그런데 <clears throat> DB손해보험 엠에이씨디는 올랐습니다. 이것도 상충하기 때문에 예, 보합 정도 되겠습니다. 아쉬운 점은 DB손해보험의 삼선전환도가 꽤 많이 내렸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약보합 정도로 정리합니다. 피제이전자 예, 상승을 했고 엠에이씨디도 우상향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예, 강보합 정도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소나와 트릭스입니다. 네, 일단 리드코프 네, 보겠습니다. 음, 하락 시그널이 나와, 나와, 나온 상태인데요. 계속. 그래서 이것은 예, 보합 정도가 되겠습니다. 보합. 화천기계입니다. 화천기계도 예, 보합입니다. 보합. 다음 DB손해보험 강세입니다. DB손해보험 이것은 약보합이 아니라 강, 그냥 보합입니다. 다음 피제이전자 네, 강세이고요. 이것은 강보합입니다. 피제이전자 강보합. 네, 다음은 오십이 주 신고가인가 묻는데 아니죠. 이것은 이평선 그 골든크로스 종목입니다. 이평선 정배열도 어, 이, 있는 건 있고 없는 건 없는데요. 어쨌든 이 종목은 이평선 골든크로스 종목입니다. 됐고요. 여덟 번째 프레임 역시계 곡선입니다. 특수지표의 역시계 곡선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리드코프, 예, 우상향하면서 매수 시그널입니다. 그런데 음, 엠에이씨디도 역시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강세가 되겠습니다. 예, 강보합 정도가 되겠습니다. 화천기계, 이것도 매수 시그널입니다. 그리고 음, 화천기계의 엠에이씨디는 하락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보합입니다. 다음 DB손해보험, 이것은 매도 보류입니다. 매도 보류. DB손해보험 매도 보류. 다음 피제이전자, 현재 매수 시그널입니다. 매수 시그널. 정리하면 DB손해보험만 보합 정도가 되겠고 나머지는 매수 시그널입니다. 전에 분석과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다음은 오비브이와 씨오입니다. 오비브이가 있고요. 다음 씨오 이렇게 됩니다. 둘이 비슷하죠? 네, 둘 다 횡보하고 있습니다. 보합입니다. 피제이전자, 예, 현재 보합이고요. 리드코프, 예, 이거는 강보합입니다. 강보합. 화천기계, 이것은 보합이고요. DB손해보험, 음, 이것은 예, 보합입니다. 보합. 피제이전자, 예, 이것도 보합입니다. 이렇게 해서 아홉 개의 프레임을 봤고요. 마지막으로 피엔에프 차트입니다.
우선 하나씩 정리를 하겠습니다. 리드코프, 화천기계, DB손해보험, 피제이전자 여기까지입니다. 그리고 목표, 목표가들을 적어보면 리드코프 구천오십 원, 화천기계 오천백 원, DB손해보험 육만 사백 원, 피제이전자 오천사백 원 있습니다. 네, 이렇게 되고요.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재무분석입니다. 리드코프부터 하나씩 보겠습니다. 리드코프, 예, 현재 overshooting의 느낌이 있습니다. Overshooting입니다. 화천기계, 화천기계 역시 이것은 따로 예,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DB손해보험, DB손해보험 이것, 이것은 overshooting된 느낌이 있습니다. Overshooting된 느낌이 있습니다. 피제이전자, 피제이전자 예, 이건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리드코프 목표가 구천오십 원, 그리고 강보합장이고 현재 overshooting의 느낌이 있습니다. 화천기계 목표가 오천백 원, 백 원이고요. 보리, 보, 보합장이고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DB손해보험 목표, 목표가 육만 사백 원에 예, 보합장이고 overshooting 되어 있습니다. 피제이전자 목표가 오천사백 원, 강보합장이고 현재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투자에 관한 모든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공지해드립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매너입니다. 특히 구독 많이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성공하다였습니다.